안녕하세요. 지금 이 점 육일 버전이 올라와갖고 바로 지금 다운받아서 하고 있습니다. 야, 전 이 게임에 현질 백만 원 이상 한 후구인데요. 자, 해볼까요? 뭐가 달라졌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부분이 달라졌을까요? 자, 우선 메일이 있습니다. 아, 이 점 육영 버전이 있었네. 아, 이 점 육영. 야, 아까, 아, 아까 나왔나 보다. 이 점 육육이. 음, 자, 이거 받고. 야, 또 리필했어? 아, 히어로 모드라는 게 생겼네. 히어로 모드 할인팩. 야, 씨. 돈 많이 벌겠다, 야. 장사 잘하네, 애들. 구십이 달러가 구만 이천 원인데. 구십이 원이 아니라, 이거 사면 좋긴 좋아요. 돈 있으면. 아, 진짜. 돈 있으면 이거 사면 좋죠. 나쁠 게 없지. 만보수 육만 원이야? 뭐, 반값이나 좋네. 돈 있으면 좋지, 이런 거 사면. 돈 있으면. 자, 영웅을 볼까요? 새로운 영웅이 나왔죠? 아, 나 다 사야 되는데, 씨. 어? 그냥 획득할 수 있어? 야, 보기 좋고 어떻게 모으는데, 이거 오십 개를. 야, 씨, 게임 정도껏 해야지, 이거 어떻게 모으냐. 야, 좋은데, 이거? 야, 보기 짱인데, 이거? 내 주력캐가 지금, 어딨어? 공수인데? 이상. 이거 못 사?
와씨, 무슨 현질 얼마라고, 씨. 프리미엄 티켓은 어떻게 받는 거야, 이건? 와, 뭐 쉽게 먹고, 아. 챕터는 십팔 챕터까지 들어갔어요. 십팔. 지금 사람들 대부분이, 아, 제가 지금 백만 원, 제가 십삼 챕터 지금 깨고 진행하고 있고, 아, 이거 히어로네, 이건 아예. 제가 십오를 하고 있고, 십오도 지금 구십구 퍼센트예요. 십오 정도가 아니라 한, 여기 십일 던전만 해도 못 깨요, 사람들이. 요거, 요것도 십 챕터? 십 챕터 이후에는 깨지도 못하는데 지금 십팔 챕터 나오고 있어요. 지금 고난이도 던전이 필요한 게 아니라 저 난이도 던전이 필요해요. 지금 필요한 건. 지금 시급한 게 저 난이도인데 이걸 왜 캐치를 못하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못해 이걸. 아니 그냥 들어갈 수는 있게 해줘야지. 여기는 뭐 고객님보다 난이도가 너무 높습니다 이렇게 하고 그렇게 해야지. 못 깨고 누가 깨 이걸. 이거 깨려면 현질, 그 우선 아이템부터 싹 바꿔야 돼. 새로 나온 아이템으로 싹 바꾸고 그러고 나서 해야 돼. 어, 이런 거 교환해볼까? 필요도 없는 것도 교환할까 그냥? 생각해보니까. 음, 요런 거 교환? 야, 교환 것도 나쁘지 않겠다. 아니, 이 점 육일 버전 뭐 바뀐 게 뭐 있어? 아, 이 점 육영 버전은 어떻게 다운받는 거야?
새로운 시스템 히어로 듀오 오토 매치, 아 히어로 듀오를 이제 오토 매치로 하고, 새로운 크리스마스 게임 플레이 스노우 파이트, 몬스터팜 모으수다 계란, 몬스터 잡으면 해치 모았습니다. 라이언이란 new hero, 그리고 새로운 십팔 챕터, 그리고 히어로 어드벤처 사십 늘어나고, 그리고 히어로 모드 챕터 팩이 생겼고, 그리고 그리고 카고십이라는 게 생겼네. 아, 뭐 참, 의상 하나 생겼네. 새로운 신규 캐릭터랑 의상 하나 생겼네. 아니 뭐 캐릭터를 강하게 해주던지 해야지 뭐 이걸 뭐 지금 상태에서 뭐 어떡하란 거야 이거. 지금 뭐 할 수 있는 것도 아무것도 없고. 야, 그건 없어졌나 본데? 뭐 돌림판? 돌림판 없어졌네. 아무튼 여기까지입니다.